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대파 모종을 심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대파 모종은 대파 씨앗을 상토에 뿌려서 직접 키워 놓았던 것인데요. 이렇게 페트병 화분에 심어보려고 조금 남겨두었다가 오늘 심어보려고 합니다. 페트병 화분에 대파 모종을 꼼꼼하게 채워놓고 상토로 흙을 덮어서 마무리한 다음 물통에 물을 주고 또 윗부분에도 물을 충분히 적셔서 대파 10개를 다 심어 주었습니다. 모판에 심어 놓은 대파 10칸을 페트병에 모두 심어 놓고 하룻밤 자고 일어나 보니 세상에나 심을 때 뭐를 봤는지 모판 한 판에 대파가 한 뿌리가 아니라 세 뿌리에서 다섯 뿌리씩 있네요. 부랴부랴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만들어 두었던 페트병 화분에 다시 나누어서 지금 심고 있습니다. 페트병 화분 하나에 대파 5뿌리에서 6뿌리 정도씩 이렇게 많게는 7뿌리까지 이렇게 지금 심어주고 있는데요. 페트병에 빨아쓰는 행주를 끼워서 자동급수가 되도록 해서 물을 자주 주지 않고도 아주 편리하게 대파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아쓰는 행주 지금 뚜껑 부분으로 해서 넣고요. 이렇게 아랫부분은 물통 이렇게 해서 넣고, 가운데 부분에 약간 올라오도록 해서 골고루 물이 빨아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한 다음에 상토 흙을 넣어준 다음 대파를 나누어서 심어주고 있습니다. 가을철이나 겨울에는 심어놓기만 하면 아주 쑥쑥 잘 자랐는데요. 무더운 여름철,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이렇게 더운 날에 페트병 화분에 대파 모종을 심었을 때 잘 자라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아요. 이렇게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페트병 화분을 만들어서 대파 모종을 페트병 화분에 5개에서 7개까지 이렇게 나누어서 심었는데요. 페트병 화분 5개 모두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다 심었으면 밑에 하단에 물통에 물을 꽉 채우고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닦아서 대파 부분은 이렇게 물을 촉촉하게 적셔주면 물을 자주 주지 않고도 이렇게 자동 급수로 물통에 있는 물을 빨아들여서 이렇게 잘 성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밑에 물통이 물이 줄어들면 물통만 채워주면 됩니다. 오늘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대파 모종 심기 완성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